개인파산 신청 시 총 비용. 개인파산을 신청할 때 변호사 비용을 포함한 전체 비용은 사건의 복잡성, 채권자 수, 신청자의 재산 상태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변호사 비용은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수준이며 법원 비용과 송달료, 인지대 등을 포함하면 추가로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단, 변호사 비용은 사무소마다 차이가 있으므로 사전에 상담을 통해 견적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파산 절차에서는 신청서 작성과 제출, 법원 심사 과정이 포함되며 채권자 이해 절차가 진행될 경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률사무소에서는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비용 산출이 가능하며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해 분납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신청자의 재산 및 소득 상태에 따라 변호사 비용이 증가할 수 있으며 채권자가 많거나 복잡한 사안일 경우 추가 서류 제출이나 별도의 소명이 필요해 비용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 파산을 고려하는 경우 신청 전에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거쳐 예상 비용을 확인